아니, 근데 이거 계절을 너무 팔아.
우리 근데 입력했어?
어, 여기 코드 입력했어. 너 힘들었어?
응. 내, 내 표정 어떡해.
이게 제일 예쁜가? 아니야, 괜찮아.
하나도 안 괜찮아.
안 괜찮아?
저리 가! <laughs> 나 지금 기분 안 좋아. <laughs> 빵이 있지. 근데 여기도 빵이 없으면? 빈속에 커피 먹으면 빵!
어, 그러게, 빵
뭐 먹을래?
응.
크림.
어, 부서져.
아, 근데 맛있을 것 같아.
응,
응?
다 부서져. 이거 맞겠지?
응. 근데 우리 한 시 전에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. 아, 한 시도 아니다.
오십 분에 들어가야 되는데.
그니까.
근데 먹는 거 금방 먹긴 하는데. 다 섞었어?
먹어볼래? 어?
다 섞었어?
어. 먹어봐.
응, 맛있어. 꽃가게?
응.
어, 어렵게 왔다.
배가 부른가?
그니까 우리
목걸이 커플.
왜 빨갛지? 빨개?
목걸이 커플.
아.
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, 저도 한번 해보려고요. 이 각도 맞나요? 맞나?
안녕하세요.
어, 아, 비키세요.
<laughs> 짠해주세요.
아, 예, 예. 와, 장난 아니지? 여기 보이죠?
아니, 뭐 하는 거야?
참기름 냄새가 엄청나다.
어, 진짜 맛있겠다. 데뷔하시나요?
아, 조금 생각하고 있어요.
조금 <laughs>
조금. 제가 먹어볼게요.
드셔보세요.
입을 많이 벌려야 되는데. 음, 음.
맛있어? 습지도 않으신 것 같은데.
이렇게 해서요. 맛있어요.
아, 근데 입맛이 떨어졌어.
내가 좀만 먹으라고 했잖아.
진짜 따라하기. <laughs> 나 이 맨날 이렇게 하다 흘렸단 말이야.
음. 아직 안 찍은 것 같은데요?
음,
맛있지?
따라하기.
그니까. 이 강된장은 여기다가,
아, 이 간된장이야?
어, 이거 리차가 좋아하는 맛이야. 리차가 좋아하는 맛.
그게 뭔데?
야, 진짜 건강식이야. 이거 간이 하나도 안 해.
<laughs> 이렇게 먹으래요.
아, 근데 약간, 아, 리차 유튜브 보면서 느꼈는데 나 약간 자기애가 좀 있나 봐.
왜?
리차 유튜브 볼 때 다 앞에 다 넘고 내 부분만 계속 봐.
근데 재밌어.
내가 나오니까 재밌던데? 오.
한 입에 먹을 거야. <laughs> 왜?
그냥 구경하려고.
힘들어. 말을 안 듣더라니. 근데 이거 엄마들 되게 좋아할 것 같지 않아? 그치?
우리 엄마 되게 좋아할 것 같아.
우리 엄마도.
어. 역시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.
간만에 여기가 차.
작가님인데요?
저 열정 넘치죠?
아, 풍선. 결제해드릴게요. 꽃이 완전 이렇게 시가 시들어가지고.
짜잔.